안녕하십니까, 제이스픽입니다. 윈도우즈 텐에서 일본어를 입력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윈도우즈의 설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윈도우즈 설정에서 시간 및 언어 메뉴로 들어가세요. 왼쪽 메뉴에 보시면 날짜 및 시간, 지역이 있고 언어가 있습니다. 언어를 클릭하세요. 언어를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언어 추가가 있습니다. 언어 추가를 클릭합니다. 네, 설치한 언어를 선택하라고 입력창이 나옵니다. 일본어를 입력합니다. 일본어가 나왔습니다. 다음을 클릭하시고요. 옵션이 다섯 개 나오는데 그냥 설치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일본어 언어가 설치되고 있습니다. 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일본어 문자를 테스트해볼 차례입니다. 워드 문서를 열었습니다. 윈도우즈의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한국어와 일본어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본어를 클릭합니다. 일본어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일본어 아이콘 왼쪽에 히라가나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은 다양한 메뉴가 나옵니다. 이 메뉴에서 input method를 보십시오. 로마지 input과 카나 input이 있습니다. 로마지 input은 알파벳 영문으로 입력하는 방식이고, 카나 input은 일본어 키보드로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네, 일본어 키보드를 사용하시면 카나 input으로 놓고 쓰시면 됩니다. 한글 키보드를 사용하신다면 로마지 input을 클릭합니다. 워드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우, 에, 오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입력이 끝납니다. 로마지 input으로 입력하는 방법은 A, I, U, E, O 일본어 히라가나에 대응되는 알파벳 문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카행을 쳐보겠습니다. 카는 K A, 키는 K E, 쿠는 K U, 케는 K E, 코는 K O입니다. 다음은 사행을 쳐보겠습니다. 사는 S A, 시는 S I, 스는 S U, 세는 S E, 소는 S O입니다. 이런 식으로 히라가나의 발음에 대응되는 알파벳을 입력함으로써 일본어 문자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히라가나를 한자어로 변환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한자어로 변환시키기 위해서는 일본어 히라가나를 입력해 줘야 됩니다. 간단한 단어로 센세를 변환해 보겠습니다. 센, 세. 히라가나로 입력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자어의 자동 입력 기능이 아래 네모칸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센세를 변환할 거기 때문에 클릭합니다. 더 빠른 방법도 있습니다. 센, 세, 아래에 한자 자동 완성 기능이 펼쳐집니다. 마우스를 클릭할 필요 없이 스페이스바를 입력합니다.
한자로 변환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키를 누르면 완료됩니다. 先生에 똑같은 발음의 다른 단어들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럴 때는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서 선택하면 됩니다. 두 번 눌렀을 때 선택이 가능합니다. 일본어 한자에는 동음 이의어가 많기 때문에 이 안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터키를 누르면 완료가 됩니다. 다음은 문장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私は先生に会いました. 히라가나로 입력한 후에 스페이스 키를 입력하면 바로 문장이 자동적으로 완성이 됩니다. 엔터키를 누르면 완료가 됩니다. 입력 방식이 한글이나 영어를 입력할 때랑 다르게 한자로 변환하는 과정을 한번 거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일본어 키보드로 카나 인풋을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일본어를 입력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글이 메인인 한글 키보드를 사용하신다면은 로마자 인풋도 상당히 쓸만합니다. 다음은 일본어 입력기의 단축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글과 일본어를 전환하기 위해서 Alt하고 Shift를 누르면은 한글과 일본어 모드가 전환이 됩니다. 가타카나를 단축키로 히라가나로 전환시키려면은 컨트롤 Caps Lock, 다시 가타카나로 바꾸고 싶다면은 Alt Caps Lock입니다. 그리고 영문을 왔다 갔다 하고 싶다. Shift랑 Caps Lock을 눌러주면 됩니다. 네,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일본어 입력기로 한글 윈도우즈에서 충분히 일본어를 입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 영상이 한글 윈도우즈에서 일본어를 입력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